아빠가 들려주는 컴퓨터. 오늘은 PDF 편집 in Microsoft Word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그 PDF를 편집하려면 PDF 편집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죠. 그 아도비 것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런데 어떤 경우는 간단한 편집을 위해서 MS Word 파일, 즉 doc 파일로 바꾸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과거에 많이 쓰던 방법들은 그 인터넷에다가 올린 다음에 뭐 워드 파일로 다운로드 받는 것을 많이 썼죠. 실제 그런 사이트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. 그리고 몇 가지 PDF 편집 프로그램들이 있어요. 무료 프로그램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냥 텍스트 같은 경우는 그냥 카피해서 MS 워드나 메모장 같은 데 붙여넣어도 잘 되는데, 그때 간혹 잘 안 되는 글자들이 있죠. FI 같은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되기도 하고, 또 뭐 부등호 같은 거, 특별한 기호 있죠. 뭐 그 수학적인 기호 같은 것들은 잘 안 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카피해서 붙여넣을 때도 그렇고, 인터넷에 보내서 다시 받을 때도 그렇습니다. 자, 언젠가부터 MS Word 자체에서 PDF를 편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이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뭐 어제 마침 쓸 일이 있어가지고 했는데, 요때 꽁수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MS 워드인데 PDF 파일을 불러야 되잖아요. 근데 실제 PDF 파일을 부르려면 이게 컨트롤 O 한 다음에 이렇게 파일 확장자가 PDF다 보니까 잘 불러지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. 막 좀 번거로워요. 그때는 PDF 파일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드래그해서 워드에다가 이렇게 갖다 넣으면 잠시 뒤에 불러집니다. 변환도 되면서 불러지는 거예요. 제가 해보니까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주로 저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워드의 이 헤딩에 해당되는 부분에 이렇게 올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뭐 다른 이유 때문에 공부하느라고 좀 봤던 그런 PDF인데, 인터넷에 올려서 다운로드 받는 그런 방식보다 상당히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모양이 깔끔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인터넷에서 올려서 다운로드 받은 거는 뭐 사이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뭐 다양한데, 가끔 보면 이제 다 표 형태로 다운로드 받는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조금 번거로운데 이것들은 뭐 쉽게 됩니다. 그 중에 이렇게 하게 되면 특히 PDF에서 표 같은 거를 워드로 만들거나 엑셀로 옮기려고 할 때 이게 상당히 번거롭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그 PDF에 있는 거를 그 엑셀 표나 뭐 이렇게 바꾸는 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방법을 쓰게 되면 좀 더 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표가 잘 만들어졌고요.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100% 항상 잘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등호라든지 특별히 수학기호 같은 거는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100% 맞다고 말할 수 없고요. 100% 정확할 수가 없겠죠. 그것들을 고려해서 한다 그러면 이 방법이 아마 제일 쉬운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지금 365 버전을 쓰고 있거든요. 그 365 버전이면 이 기능이 다 될 겁니다. 업데이트만 하시면. 이게 언제든지 꽤 오래전부터 됐었어요. PDF를 불러들이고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이. 쓸 일이 많지 않아 가지고 어제 마침 쓸 일이 생겨서 올려드립니다. 잘 활용하시면 좋겠네요.